와, 와, 날씨 봐라 이거. 와, 날씨 진짜, 와, 날씨 죽이네요. 지금, 지금 온도가 삼십구 도. 와, 저 살면서 서울에서 이런, 이런 온도를 본 적이 없어요. 오늘이 거의 뭐 백십 년 만에 제일 더운 날이라고 막 그러는데 살면서 제일 더운 날인 거야 오늘이. 그 불가마에서 앞에다가 얼굴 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밖에 서 있는데. 아, 좀 옮깁시다. 그늘로 옮길게요. 오늘은 고프로 일 인칭 촬영을 하기 위한 그 mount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고프로 일 인칭 촬영은 이런 head mount나 이런 chest mount로 촬영을 하죠. 근데 마침 바이트 마운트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요. Unboxing 잠깐 보고 오시죠. 자, 그래서 이 바이트 마운트까지 총 세 가지의 mount를 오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mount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. 제가 여기서부터 달려와서 이쪽으로 뛰어간 다음에 살짝 힘든 척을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수도가에서 물을 마시는 척 할 거예요. 갑시다. 자, 테스트는 다 했으니까 이 정리는 시원한 데로 옮겨서 합시다. <clears throat> 먼저 chest mount는 제가 손을 보여주려고 일부러 좀 손을 크게 흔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, 영상의 흔들림이 제일 컸고요. 팔 높이와 가장 가깝기 때문에 이 손의 움직임이 가장 잘 나타났지만 아무래도 이게 가슴에 고정돼 있고 또 시야, 눈높이에서 가장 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개를 돌린다든가 하는 이런 실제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은 그런 일 인칭 시점의 디테일을 묘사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.
어, 두 번째로 head mount는 이 chest mount에 비해서 영상의 흔들림은 적었어요. 아무래도 내 목의 움직임이 이 진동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머리에 이제 장착하는 만큼 뭐 고개를 돌린다든가 하는 이런 시점샷의 디테일을 잘 표현할 수 있었는데, 손에서 멀어지는 만큼 내 몸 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캐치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. 이게 각도를 이렇게 구부리면 각도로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는데, 그러면 또 너무 내려다보는 시선이 되기 때문에 좀 답답한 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head mount를 사용하실 때는 이 용도에 따라서 각도를 잘 조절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으로 이 bite mount는 이게 입에 물고 있는 만큼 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흔들림이 가장 적었어요. 이 head mount는 내 움직임에 따라서 이 고프로 자체가 흔들리기도 하고, 이건 그런 흔들림은 거의 없었어요. 이 고프로 히어로 식스의 손떨림 방지 기능을 최대한 어, 살려주는 그런 mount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bite mount는 이렇게 위쪽, 아래쪽 이렇게 두 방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고프로를 위쪽으로 놓게 되면 거의 제 눈높이와 똑같아져요. 그래서 일 인칭 시점 샷의 디테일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mount인 것 같습니다. 특히 물을 마신다든가 이렇게 뭐 음식을 먹는다든가 할 때 가장 리얼한 느낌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. 아, 하지만 뭐 실제로 먹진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물고 있으니까. 자, 지금까지는 영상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이었다면 이제는 실제로 착용해보고 사용해본 느낌을 말씀드릴게요. 어, 가장 안정감이 뛰어났던 건 바로 이 chest mount였어요. 아무래도 내 무게중심에 가장 가깝고 이 스트랩이 잘 잡아주기 때문에 장시간 촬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이 chest mount가 가장 편하고 안정적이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사이클 타시는 분들이 아마 이 chest mount를 주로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head mount는 일단 착용이 불편합니다. 지금 보면 일단 머리를 이렇게 가운데서 누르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이 망가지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. 그래서 어디 공공장소에서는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위쪽 스트랩을 제거하면 이게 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제거하면 이렇게 머리를 누르지 않는다라는 팁이 있던데, 근데 이렇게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고프로가 너무 많이 흔들려요. 이게 잘 잡아주질 못해요. 네, 그래서 이 방식도 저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사람들의 시선을 가장 많이 끕니다. 이걸 가장 크게 염두에 두셔야 돼요. 이제 마지막으로 bite mount인데요. 얘의 가장 큰 장점은 따로 어디 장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들고 있다가 필요할 때 입에 물면 끝! 제가 전에 마카오 여행 갔을 때 일 인칭 영상을 좀 많이 찍어봤었는데, 그때 가장 불편했던 점이 평상시에는 이 스틱에다가 결합해서 가지고 다니다가 일 인칭 영상을 찍을 때면 이걸 또 다 분리해가지고 빼가지고 이 가슴에 결합하고 이걸 또 주섬주섬 입었다 벗었다 하고 일 인칭 촬영이 끝나면 또 빼가지고 또 스틱에 결합하고 또 돌리고, 이게 정말 너무 불편했어요. 너무. 그런데 bite mount는 그냥 이 자체로 들고 다니면서 찍다가 일 인칭 찍을 때만 잠깐씩 입에 물었다 뺐다 하면 되니까 그게 굉장히 편했고요. 이게 쓰리웨이랑은 호환이 안 되지만 보시면 이게 quick clip 방식으로 돼 있어서 이 quick clip 형태로 결합하는 스틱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엘그란데라든가 그 부력봉, handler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 quick clip 형식으로 결합하게 돼 있거든요. 그런 스틱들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이걸 편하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chest mount도 이 quick clip 결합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bite mount를 끼워 놓은 상태에서 끼웠다가 바로 뺄 수가 있어요. 한 가지 이 입에 무는 부분이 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위생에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당연히. 그래서 내가 야외에서 이걸 들고 다니다가 이걸 뭐 물로 씻어내고 해야 되는데 그런 환경이 안 된다면 조금 좀 이렇게 찝찝할 수 있겠죠, 사용할 때. 그리고 지금은 지금은 이제 조금 사용을 해서 냄새가 덜한데 이게 처음에 막 개봉했을 때는 이 고무 냄새가 살짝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그게 처음에는 조금 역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입에 물고 있는 거다 보니까 좀 오래 물고 있으면 이게 턱이 굉장히 아픕니다. 그래서 그것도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잠깐 잠깐 촬영하는 용도로 적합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mount별로 특징들이 다 있기 때문에 사용하려는 목적에 따라서 mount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이게 mount도 mount지만 이 고프로 각도에 따라서 결과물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각도를 잘 조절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이 해상도 설정할 때 천팔십이나 이 점 칠 케이, 포 케이 뭐 이런 십육 대 구 비율도 있지만 일사사공이라든가 이 점 칠 사 대 삼, 포 케이 사 대 삼 이런 해상도들은 사 대 삼 비율이잖아요. 이런 사 대 삼 비율 해상도로 찍게 되면 이 아래 위에 화각이 넓어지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 없이 더 많은 공간을 찍을 수 있다는 거. 이제 나중에 편집할 때 좀 확대해서 아래 위를 이제 활용하면 되겠죠. 그것도 잊지 마시고요. 아, 개인적으로는 이 편의성이나 어떤 일 인칭의 느낌을 살리는 데 있어서는 이 bite mount가 최고라고 생각하고요. 뭐 요즘에는 거의 이 three-way stick도 안 가지고 다니고 이것만 그냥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리고 착용감에 있어서는 chest mount가 가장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제 나름대로 그냥 일 인칭 영상을 찍기 위한 mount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다른 고프로 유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. 자신만의 노하우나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